일본인 백중이면은 시골 같은 경우는 절의 스님이 가정 방문을 하세요. 많이 하시는 곳은 1000곳 가까이 하십니다. 한 달 내내 여러 스님들이 나누어서, 그래서 일본 스님들은 여름에 오토바이를 타고 모자를 쓰고 가사 장삼을 걸치고 달리는 게 아주 일본 많이 있는 그런 풍습 같아요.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도 발우 공양이 있습니다. 근데 발우란 말을 잘 쓰질 않고 그 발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가질 지자, 지발이라든지 또 자기의 발우, 스스로 자자를 자발이라는 표현으로 많이 하긴 하는데, 그것보다도 이제 응량기라는 말을 써요. 응량. 응량이라는 뜻은 아마 잘 아실 텐데, 자기가 아마 먹을 수 있는 만큼만 욕심내지 않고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, 일본도 큰 절에서는 그렇게 발우 공양을 하고 있고 주로 선종에서 많이 합니다. 조동종이나 임제종이 가장 전통적인 방법이 잘 남아있다 그래요. 그리고 황벽종이라는 종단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발우가 세 개밖에 없어요. 다른 종단은 5개가 많이 있고, 발우 공양도 그렇고, 그다음에 탁발도 하긴 합니다. 하는데 이제 그걸 전통적으로 수행 방법으로 삼는 종단이 있긴 있어요. 근데 큰 종단은 없는 것 같고, 작은 종단에서 나와서 탁발을 하면서 지금 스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그 탁발의 의미를 받은 다음에 아리가토라는 말을 잘 안 한다 그래요. 왜냐하면 그걸로 끝나기 때문에 스님께서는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받아서 일반 신도들은 재보시 스님들께 승보 공양을 한 공덕이 남고, 스님들께서는 끝난 다음에 염불이나 경전을 잠깐 축원을 해줌으로 인해서 다시 법보시로 돌려드리는, 그래서 서로 좋은 그런 공양 관계가 있습니다. 각 나라마다 형식은 좀 다르겠지만은 일본도 아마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조금씩 형태를 바꿔가면서 아직도 지금 동남아 불교랑 같이 또 우리나라랑 같이 크고 작은 행사들이 남아있기도 하고, 또 하나는 큰 행사, 오늘같이 백중이나 다른 큰 행사가 끝났을 때 신도들이 스님들이 바깥으로 이렇게 쭉 나오세요. 그때 음식을 전해드리기도 하고, 또 이렇게 염주를 들고 있다가 무릎을 꿇고 계신 그 신도분들께 이렇게 마정수기처럼 이렇게 축원을 하면서 쭉 지나가는 그런 여러 가지 행사들이 아마 그런 같은 뜻에서 비슷한 의미에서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이런 전통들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각국에서 잘 지켜나가서 많은 불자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